우리 서대문교회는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이십구일 설립되었습니다. 일본의 식민지 하에서 해방된 지 사 년째, 그리고 육이오 한국전쟁이 일어나기 일 년 전입니다. 올해로 칠십삼 주년, 우리는 지금 서대문교회 교인으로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 역사는 이천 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음부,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내가 만들겠다 하시더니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나라 올라가셔서 성령을 그의 제자 공동체에게 보내시면서 교회가 시작됩니다. 사도행전의 기록입니다. 바로 이 교회, 교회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 장로교 세례문답 교육서에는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이며 그리스도의 몸이며 성령의 전이다. 성경의 근거에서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교회 장로들에게 긴 얘기를 하는 가운데 딱 한 절에 여러분은 자기를 위해서나 온 양떼를 위해서 삼가하세요. 좀 주의하세요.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다. 이 무슨 뜻이냐? 오랜 역사 속에서 생명의 피를 잘 관리해 가면서 만들어낸 교회다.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대신하여 죽어 세운 교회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순교자로 피를 흘려서 교회를 지켜내서 오늘까지 이르게 한 이 교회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다라는 의미입니다. 유명한 초대 교부 터툴리안이 교회는 순교자들의 피 위에 세워졌다. 그런 점에서 교회는 위하여 죽은 사람들, 바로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교회라고 하는데 지상에도 있고 천상에도 있습니다. 떠나신 분들. 이 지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그 어떤 이유로 아주 적은 인원이 대한민국 영토에서 따로 모인 교회가 서대문 교회입니다. 시설도 갖추고 조직도 갖췄습니다. 교회됨을 갖췄어요. 그리고 칠십삼 년 중에서 지난 이십일 년은 예배부흥 거목양성 세계선교라는 깃발을 들고 천국을 향해서 항해하고 있는 중입니다.
교회는 사람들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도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그러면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사람이라는 말이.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끊이지 않게 계속 임하는 부르심 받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고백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전체가 다 한 시간 한 자리에 모일 수 없으니 각 처에서 각 상편 따라 각각 모여있는 고린도에 있던 그 교회, 그리고 서울에 있는 서대문 교회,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존귀합니다. 왜냐하면 부르신 분이 존귀한 분이세요. 그리고 부르는 과정도 그 아들의 피로 사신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존귀합니다. 내 개인의 가치에 있어서도 내가 돈 몇 푼 주고 살 수 있는 것과 내 피를 다 쏟아서 산 거하고는 그 가치가 다릅니다. 그리고 그 피로 사신 귀한 사람들, 저와 여러분은 존귀한 인생들입니다. 이 하나님의 교회, 바로 이 구성원들인 저와 여러분들, 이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해야 되는 이유도 또 존귀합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 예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세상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땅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예배하고 있는, 바로 이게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살아나시고 그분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사망에 처하지 않는다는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진리의 복음, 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것이 교회고 말할 수 있는 것이 교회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얼마나 존귀한 것입니까? 성령님이 역사하고 있어 예수 믿게 만들고 사랑하게 만들고 우리를 인도하게 만들고 이 땅에 기적을 일으키는 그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얼마나 존귀한 것입니까? 그러므로 교회를 함부로 여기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 있는 그 누구는 내 마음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속상할 수 있습니다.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두 사람 때문에 교회 전체를 우습게 여기거나 함부로 여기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사람은 부족합니다. 때로는 실수합니다. 그리고 관계 속에서 때로는 불편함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하고 잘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있는 그 사람 한두 명이 하나님의 이 존귀한 교회 전체를 생각하는 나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는 내가 몸담아 함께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다가 함께 천국에 들어가야 될 존귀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존귀한 교회를 이루어 존귀한 교회와 함께 살아갈 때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째는 이 교회 잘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를 잘 지키십니다. 피로 사신 교회인데, 그러나 우리도 그 안에 있으면서 스스로 잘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우리가 이 설교 후에 같이 부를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높은 대단한 산을 넘고 험한 계곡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걸어가면 우리를 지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이 찬송은 처음 이 서대문교회가 세워진 지 몇 년 안 됐을 때에 전쟁이 터지고 그리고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은 저 부산으로 피난을 가고 친척집으로 가고 목사님은 떠나질 않습니다. 왜? 교회를 지키려고. 몇몇 중직자들은 떠나지 못합니다. 교회를 지키려고. 아니, 건물 다 부서지고 건물이 교회가 아닌데 사람이 교회인데 뭘 지킨단 말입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마지막 그 이름을 부르고 죽을지 모른다는 절박함 가운데 예배하러 교인들이 교회로 나오는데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누군가는 지키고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떠나지 못하고 있을 때에 인민군에 다 점령당하고 할 수 없이 옮겨간 곳이 은평구 진관동이었습니다. 거기에 목사님과 몇 분이 거기 있으면서 그 즈음에 교인들이 함께 눈물로 불렀던 찬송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여러분, 전쟁도 또 이 땅 위에 코로나 같은 전염병도 이것이 교회를 때로는 위협하는 것 같고 공격하는 것 같지만은 더 많은 이데올로기, 더 많은 문화, 더 많은 세상의 악한 사람들이 교회를 공격합니다. 악한 영이 공격합니다. 하나님을 공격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자녀를 건드립니다. 조폭들이 그 사람을 못 건드리면 그의 가족을 건드리는 것처럼 교회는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잘못된 사상을 심어놓습니다. 잘못된 성경 해석을 하게 합니다. 교회를 분열시킵니다. 위협합니다. 여러 가지 비리의 온상이 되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는 지금 그 공격 속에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 존귀한 하나님의 교회 되도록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스스로를 지켜야 되고 교회를 지켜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반듯한 말씀이 교회 안에서 선포되고 가르쳐지고 또 배워지고 그리고 실천되어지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아끼며 이 땅을 향한 제사장 중보자의 역할을 함께하겠다는 역사의식을 가진 그런 교회 되도록 서로서로 격려하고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서대문교회 포함하여 이 땅의 교회를 그런 교회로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그 선을 따라서 우리도 함께 그 줄에 서서 교회를 잘 지켜내는, 함부로 교회 욕하고 함부로 교회 비판하고 함부로 교회를 여기는 그런 일이 없는 존귀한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두 번째는 교회를 통해 주신 은혜를 잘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부흥을 경험합니다. 교회에서 거목으로 성장합니다. 교회에서 세계 선교의 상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을 정도의 수고와 헌신을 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친구들을 만납니다. 교회에서 좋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교회를 통하여 이 땅 위에 신실하게 섬길 수 있는 기회도 갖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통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누려야 합니다. 나는 맨날 교회를 위해서 수고만 하지 내가 교회에서 얻는 게 없어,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교회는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 챙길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좋은 사람도 만나고 좋은 은혜도 입고 필요하면 도움도 받고, 내가 돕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을 수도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가족이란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는 이 교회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온갖 좋은 은혜들을, 좋은 기회들을 마음껏 누리고 혜택을 입는 그런 귀한 교회 되도록, 그런 교회 생활 되도록 우리 함께 노력하고 그런 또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 교회를 잘 키워야 합니다. 교회를 어떻게 키운단 말이냐? 전도 많이 해서 숫자 많이 늘린다는 말이냐? 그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은 자라요. 성장합니다. 성숙합니다. 그러면 어릴 때는 모든 것이 자기 중심으로 달라고만 하던 아이가 어른이 되면 가족을 위해서 기여합니다. 뭔가 주고 싶어하고 섬기고 싶어하고 그리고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싶어합니다. 여러분, 교인들이 성장하고 성숙할수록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며 함께 같이 도모하고자 하는 열정을 갖게 됩니다. 가족도 가족도 성숙한 가족 구성원들이 그 가족을 성숙하게 만들면 가족 스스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다른 가족을 위하여 섬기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봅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다른 가족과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고 싶어 하는구나. 그 아이들이 성장해서 가족이 더 많아집니다. 그리고 그 가족은 함께 이 사회와 또 다른 가족을 섬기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 가족입니다. 영어의 더 정관사를 사용해서 바로 그 하나님의 교회고, 나아가서 더 좋은 교회고, 더 많아지는 교회고, 이 더 가족이라는 이 개념은 저는 또 다른 농담 같은 족속 하나를 소개하면서 더 가족 얘기를 합니다. 우리 교회는 더가족이야. 더가라는 종족이야. 그게 무슨 종족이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리를 가자고 하는 자에게 십리를 가져라. 이게 뭡니까? 달라고 하는 자에게 주고, 그리고 기꺼이 내가 먼저 수고하고 더 많이 수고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더 해주는, 더 사랑하는, 더 책임져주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요구하셨는데, 우리가 바로 더 가주는 종족이야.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우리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제자의 삶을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야. 그렇게 소개하곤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같이 살아갑니다. 어떻게 교회가 자기 교회만 챙깁니까? 옆에 어려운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건축하느라고 힘들어 봤으면 건축 때문에 주저앉아 울고 있는 교회 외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족이 혹한 속에서 견딜 수 없는 영적 추위 가운데 지나온 그런 가족이라면 저 추위에 떨고 있는 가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내가 몸이 아파서 죽을 죽을 밤을, 고통의 밤을 지난 사람이면 남의 병이 그렇게 호락호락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넘어서야 합니다. 나를 넘어 우리 가족을, 우리 가족을 넘어 다른 가족을, 그리고 우리 교회를 넘어 다른 교회를, 교단을, 다른 교단을, 한국 교회는 아시아의 교회들을, 아프리카의 교회들을, 그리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또 다른 나라들을 떡과 복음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교회 존재의 이유를 우리는 충실하게 이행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서대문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도록 함께 노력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숲에 큰 나무, 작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작은 나무들이 어떻게 그 살아남는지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어느 과학 칼럼을 보면서 아, 그랬었구나, 그랬었구나.
광합성 작용도 하지 못하는 작은 나무들은 죽어 마땅한데, 그러나 큰 나무 그늘 아래 있지만 큰 나무가 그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필요한 것을 만들어내면 그것은 곰팡이 실이 뿌리에 붙어 있다가 작은 나무들에게 이렇게 전달해 줍니다. 그럼 또 작은 나무들은 흙에서 뽑아낼 수 있는 온갖 영양분을 다시 뽑아서 큰 나무가 더 많은 용량이 필요하니까 제공해 줍니다. 필요를 채워줍니다. 큰 나무와 작은 나무가 함께 숲을 이루어서 공존합니다. 어떻게 인간 세상은 나무 세상만큼도 안 되느냐는 거예요. 왜 이렇게 욕심이 많으냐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 중심이냐는 거예요. 교회조차도 왜 그러냐는 거예요. 우리가 더 많은 기도로 기도의 분량을 늘려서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에 부흥을 주세요. 또 우리가 어느 교회든 어느 현장이든 우리가 함께 모아서 이 구제헌금처럼 어려운 분을 돕고 어려운 기관을 돕고 언제든지 내가 할 수 있는 내 존재가 남을 위한 것이라면 우리 교회도 남을 위한 교회, 그런 교회 하나님께 귀 여김을 잇는 존귀한 교회 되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우리의 소원이고 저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잘 지키고 은혜 주신 거 잘 누리고 그리고 잘 키워서 함께 이 땅 위에 하나님의 풍성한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 경험하고 나누는 그런 칠십삼 년 서대문교회 이 일에 작은 한 모퉁이 담당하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